호주 가는데 같이 짐 싸봐요. 기내 가져가는 가방은 이거. 여기에 필요한 거 챙기고 취사가 가능한 apartment 호텔이라서 대충 이런 것들 챙겨줍니다. 근데 이거 생각보다 달달하고 매콤하지가 않아요. 기본적인 양념들도 챙기고요. 저희 7일 정도 호주에 머무는데 햇반은 10개 챙겼어요. 해외만 나가면 화장실을 못 나가는 병이 있어서 차전자피도 챙겨주고 유산균도 챙겨줍니다. 호주가 유독 건조하니까 마스크팩도 잔뜩. 장볼 때 필요한 장바구니도 챙기고 화장실을 걸어두고 사용할 세면용품 파우치도 챙겼어요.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했고요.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챙겨주면 됩니다. 시작도 안 해버렸는데 지쳐버렸다. 여행 필수품인 것들도 챙겨주고요. 바리바리스타를 위한 브랜딩 가방까지. 고기 구워 먹을 때를 위해서 와사비를 챙겼는데 이거 진짜 잘한 선택이에요.
옷이 너무 많아요. 어떡하죠?
그냥 열심히 개고 또 개고 개줍니다. 이거 다 입고 돌아올 수 있겠죠?
지금 1차로 짐을 다 쌌고요. 내일 뭐 스킨케어 용품이랑 화장품 추가하고 저 압축백을 이제 꾹 눌러서 남은 짐들을 바로 싸면 됩니다.
Thank you. Next.